예, 할렐루야. 대한민국 건국 칠십오 년 만에 검사제도가 없어지고 검찰청이 폐지됐습니다. 이것이 과연 옳은 것인가? 중국 공안하고 똑같은데요. 경찰들은 우리 서민하고 같이 있기 때문에 부패할 우려도 많고 위로부터 지시를 받아가지고 범죄를 없앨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경찰은 나가면은 바로 할 일이 없잖아요. 그러나 검사는 나가서 변호사 할 수 있기 때문에 권력에 굴복하지 않고 바로 검사할 수 있, 조사할 수 있는데요. 정말 그래서 검찰청 해체는 소수의 국회의원이나 정치가들이 자기의 부패 타락을 무마시키려고 하는 그런 아주 나쁜 계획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히려 전체적으로 국민의 권익을 망하게 하는 것이다. 경찰에 의한 무자비한 수사, 억울함을 검사가 해소하고 권리를 옹호할 수 있는데 그것을 막는 나쁜 것이다. 대한민국의 자유를, 행복을 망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키자 대한민국. 우리들이 지킨다. 할렐루야.